윤채옥은 마지막에 어머니 최성심이 건네준 나신을 넘겨받으면서 다시 살아났고, 마에다는 장태주가 선사한 불꽃놀이 덕에 회복할 수 없는 화상을 입은 후에 가토준자가 건네준 나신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또한 장태상은 시간을 넘어 80년 후 같은 얼굴을 한 누군가로 등장을 하는 장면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윤채옥과 마에다는 생사를 오가는 어쩔 수 없는 불가피한 상황이다 보니까 나신을 받아들이는 결과가 그렇게 놀랍진 않았지만, 장태상과 같은 얼굴을 한 호재라는 남자는 이게 환생을 한 건지 아니면 그냥 같은 얼굴을 한 다른 사람인 건지, 그것도 아니면 장태주도 나신의 영향을 받아서 80년간 젊음을 유지하고 있는 것인지 저로선 굉장히 신선한 결말이었습니다. 나신을 가지고 인체 실험을 하던 가토준자가 마에다에게 말하길 이 우연히 발견된 곰팡이를 가지고 인류는 이제 한계를 뛰어넘게 될 거다라고 말한 점을 봤을 때 이 실험의 최종 목적은 괴물의 탄생보다는 인간의 한계, 그러니까 생로병사를 뛰어넘는 것이 그 궁극적인 목표로 보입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 장태상의 얼굴을 한 호재라는 남자도 윤채옥과 마에다와 같은 전철을 밟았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첫 번째로 윤채옥은 마에다의 수하에게 쫓기다가 괴물의 공격을 받는 장태상을 감싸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크리처의 촉수에 치명상을 입게 되는데 시즌1 마지막에서는 나신이 특성상 물을 매개로 이동을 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괴물이 윤채옥을 물에 빠뜨리게 되고 자신도 뛰어든 후에 나신이 이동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직후 정신을 잃었던 채옥이 눈을 뜨게 되면서 치명상에서도 살아남았음을 보여줍니다. 나신은 어떤 외상도 회복하는 재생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잘 알고 있는 크리처의 본체, 채옥의 어머니가 자신의 죽음을 무릅쓰고 나신을 넘겨준 것이죠. 나중에 보면 가토준자가 크리처인 명자의 아이를 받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아기의 얼굴을 보면은 나신에 감염이 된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고 나서 명자가 본 모습을 되찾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사망을 하는 그런 장면을 봤을 때 한번 나신에 감염이 되고 난 이후에는 그 나신이 빠져나가게 된다고 본 모습을 찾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죽게 된다라는 이 나신 크리처의 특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옥의 어머니도 나신이 어떤 외상에서도 회복하는 재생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알고 있기에 채옥의 어머니인 크리처가 자신의 죽음을 무릅쓰고 나신을 채옥에게 넘겨준 것이죠. 두 번째, 마에다. 마에다는 크리처 실험의 최종 보스이면서 경성 크리처의 최고 흑막이었습니다. 그만큼 채옥의 어머니 최성심부터 이 나신 실험을 위해 희생시킨 많은 조선인들을 학살에 가깝게 죽이게 되고 윤채옥과 장태상도 죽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채옥을 잃게 된 장태상은 결국은 마에다에게 채옥과 이제껏 죽어나간 조선인들의 복수를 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마에다는 굉장히 심각한 화상을 입게 됩니다. 이렇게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에 빠지자 가토준자가 이번에는 마에다에게 나신을 건네주게 되는데 마지막 장면에서는 결국은 마에다도 이 나신을 받아들이는 선택을 하게 되면서 시즌2에는 이 화상이 모두 회복이 된 모습으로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사실 제일 애매한 게 장태상의 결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즌 1에서는 80년 후 장태상과 같은 얼굴을 하고 있는 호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거는 두 가지의 경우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이 호재라는 인물이 장태주와 아주 다른 인물로 환생을 했거나 그냥 얼굴만 비슷한 사람이거나 이렇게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서 1인 2역일 가능성. 자, 두 번째는 장태주가 모종의 과학적인 이유로 80년 후에도 살아있을 가능성입니다. 시즌2가 공개되어야 정확한 걸 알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장태주가 모종의 이유로 80년 후까지 살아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한 첫 번째 이유는 호재의 방 안에 보이는 물건들 때문인데, 이전의 태상은 물론 전당포를 해서 가지고 있는 물건들이 많았지만 그걸 단순히 물건으로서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각자의 물건의 의미를 담아서 그야말로 수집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이 호재에게서도 보여서 같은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호재의 뒷목에 보이는 꼬맨 자국 때문인데요. 앞서 채옥과 마에다가 나신을 받아들이게 된 이유가 생사의 갈림길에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기 때문인데, 만약 태상에게 목 뒤를 가를 정도의 큰 부상이 있었다면 그런 태상도 어쩔 수 없이 나신을 선택하게 되는 이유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호재야, 준비됐다. 가자.
세 번째는 이 호재라는 이름 때문인데 시즌 1에서는 장태상과 윤채옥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우리 둘은 좋은 시절까지 함께하게 될 거니까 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호재라는 이름이 2020년 이후인 현재 시점에 더 이상 일체치하에 있지도 않고 편안함이 일상인 그런 좋은 시절에 둘이 함께 존재하게 된다라는 의미일 수 있어 보입니다. 긴 시절을 보낸 태상이 100년 넘게 계속 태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지는 못했을 테니 긴 삶에 언제쯤 자신의 바램을 담아서 스스로의 이름을 지은 것이죠. 얼마 전 인터뷰에서 정동윤 감독은 태상과 채옥의 운명 또 앞으로의 미래에 초점을 맞춰서 시즌2의 이야기를 그려나갔다라고 하면서 시즌2는 완전히 색다른 이야기가 될 거다라고 전했는데, 이 시즌2의 이야기를 하면서 태상과 채옥의 운명과 미래라고 표현한 부분에서 호재라는 인물이 태상과 동일 인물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또 크리처를 세분화해서 1세대 크리처가 명자와 최성심이라고 한다면 1세대 크리처가 죽으면서 나신을 전이받은 윤채옥과 가토준장이 받은 명자의 아기는 2세대 크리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신을 그냥 생자로 직접적으로 주입을 받은 1세대 크리처와 모체를 매개로 전이가 된 2세대 크리처는 다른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1세대 크리처의 그 짐승의 본능만 남은 모습과 어떤 점이 다를지도 굉장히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제 생각에는 특히 최성심의 모성을 짐승 같은 본능을 가진 나신이 결국은 이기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준 만큼 최성심의 몸 안에 있던 나신도 최성심의 모성의 어떤 영향을 받은 후에 윤채옥에게 전이가 되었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가토준자. 저는 가토준자도 2020년 후까지 살아있지 않을까 싶은데 시즌 1에서는 괴물인 크리처를 보고 여신이라고 칭송을 하는 등 가장 일본인스러운 도라이의 모습을 보여준 가토 준장이 과연 나신을 취하지 않고 자신의 생로병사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라고 의문이 듭니다. 아마도 이 가토는 일본 패망 이후에도 실험을 거듭하면서 안정화 단계를 거쳐가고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러다가 본인도 나신을 취하는 선택을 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경성크리처 시즌1의 결말 해석이었습니다.